맛있다. 뭐 벌써 부러운데 어? 다 부러오라니까. 아, 맛있겠다. <laughs> 누나 그렇게 말하더 진짜 다 부러오고 있는지. 오마이갓 오마이갓. 뼈. 어지 난 죽겠어 난 죽었다. 난 네. 죽었다. 살았네. 왜 살았지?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조금도 안 된다니까? 빼빼 빼. 이러다 나한테 빼는 거 없어. 빼면 지는 거로 배웠어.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얘봐, 얘봐. 어, 여기 히카 왔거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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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기 준비. 가운데 준비. 궁준비 알려, 궁준비 알려. 어, 어디로 갔어? 왼쪽, 왼쪽 있는데? 히카 왼쪽이 있는데? 여기 인구. 어 씨발. 어디 인구? 누나. 어, 근데 안 죽었어. 누나 안 죽었어. 누나 공이 너무 약한데? 다. 어, 1링을 샀는데? 내가 다써든 내가 다써 줘. 누가 헤키 조준, 누나 헤키 응. 조준, 누나 헤키 조준. 안 돼, 임마. 어디서 이 씨. 나도 아이작이랑 한건 했어. 잘했어. 알았어알았어 여기, 여기 나 한번 봐. 나 한번 봐. 나 한번 봐. 나 한번 어, 봐. 쳐, 트루프 개비, 트루프 개비야. 트루프 개비야. 나 한번 트루프개비트루프개비나 잡을 게 아니야. 토프 루프 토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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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트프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아, 힘들어 아, 숟가락 새끼야. 가라, 가라 마 가라. 여기 여기 위로드위로드못 물었어.

25, 25. n 기 c k a Bruso, Nicka Hiccup, and pick up, 히카 d p i 카 k up, and pick up, pick up, pick up, pick up, pick up, p i i m n o t 어 히카 어어 히카 한번 막았어. 좋아요. 다하다하지 거기 탱크 없다. 거기 거기 탱크 없다. 거기 거기 탱크, 탱크 없다. 거기 거기 탱크 없다. 탱다거 어, 어, 수십 음. 번은 말했다. 오케이. 탱커 리노라한번더 넣. 탱커 리노 이제 빼야지. 아하게 오케이, 오케이. 부드럽게 말해봐. 귀부인처럼 말해봐. 귀. 자! 얘들아! 왼쪽에 히카 있다! 아, 밟았다. 밟았다. 아, 간다. 멀다, 멀다. 어, 아, 재미없다. 나거 보자. 아, 나. 이거 뭔데, 뭔데? 아, 내가 볼까? 어, 잠깐 터졌는데? 내가 구했어. 오, 아이즈 살았다. 오, 나이스. 뭐야? 살로 뭐야? 살로 뭐냐고. 나 그냥 린을 막았을 뿐. 대단한데? 정도는 서포터니까요. 아 멋있어요. <laughs> 코너 같은데. 멋다 멋다. 있아야 누군데 내가 지켜줄게 너. 다 누가 지켜줘? 어 무슨? 미야. <웃음> 미야? <웃음> 어때? 든든하지? 뾰. 그래, 나궁 가능해 이거? 응가능하지 당연하지. 공 있어 공 있어. 안 맞네. 의 목표는 우 우리 삶의 목표는 우리 삶컷컷컷컷우려 우리 삶었어 우리 삶었어 우리 삶의 목표는 우리 삶의 목표는 우리 삶의 목표는 우리 의의 존재만으로 이의 목표는 어리 삶의 목표는 우리 삶의 어가 나오다 히카 나오다 히카 나오다 히카 나오다 맛겠다아이자꾸이말 들은다. 이거 진짜 보이 지톡 되는 거 아니야? 보톡 되는 거야? 어, 내 어? 죽는다. 어? 어? 뭐? <laughs> 왜? 나 아, 아니었어? 어? 아니 안 쳤어. 어, 내 안도 내 안도 틴틴틴틴 미안하다 미안야 거기 못갈거 같아. 음. 같이 아 이런 걸 내가 돌. 쓰리시가 나한테 쫓아왔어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저거 개피야! 어? 뭔데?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 잘못이지 어. 어, 오늘 군캐 많이 당한다. 팀. 근데 살이 잠깐 살려줘 잠깐 살려줘. 안녕 자 아유 근딜 삭제. 아 <laughs> 근딜 <근데> 아. 삭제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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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간 근딜. 야 히카르 나다 갔다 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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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나기고나 아. 자기야 나까이좀 그러니까 받았어. 어? 트워크네트워네내트 뭐, 자리 좋은데? 궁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저개피대기궁 쏘면 이거 이나와 같이 맞겠는데? 완전 딸피고 개피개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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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살킬 땄다 나혀 다시 겨겨 나이스 아 누나 혀 완전 기어 최고야 오케이 이거 나 빵울 있으니까 나 대어 와 샬롯이 탱컨대 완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어개잘해개잘해나거 못하는게 뭐야 누나 와 최고다 끝났다 와. 와 누나 뭐야? 누가 길이야. 뭐가 더? 4 7 0 뭐야? 저게 맞았어. 오. 나는야 내루미. <laughs> <laughs> 나는야 내루미. 나는야 내루미. 안녕하세요. 내둥입니다. 냠냠냠냠냠. 음, 맛있군.